아담한 세컨하우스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마을 단지에서 최상단에 있기 때문에 앞쪽으로 이렇게 시원한 경관이 들어오는 주택이에요. 주변으로 평창군청, 평창시내, 그리고 양떼목장, 평창 블루캐니언, 다양한 관광지와 그리고 관공서 이하 편의시설이 20분 거리에 다 있습니다. 겨울에 스키나 겨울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들, 여름에도 또한 당연히 워터파크나 물놀이 같은 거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자, 외부 구조가 마감재가 벽돌로 튼튼하게 마감이 된 주택입니다. 부지 면적은 140평, 연면적은 15평, 아담한 사이즈의 세컨하우스고, 자, 앞쪽에 전망이 그래도 시원하게 펼쳐지고 햇살이 가득한 그런 주택입니다. 자, 평창군 평창읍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읍내 생활시설에 관련된 편의시설들도 다양하게 누릴 수 있는 그런 위치예요. 370고지의 신축주택, 치유와 힐링 세컨하우스로 추천해 드립니다. 자, 안에 보시면은 뭐 하나 손볼 거 없이 신축 그대로의 느낌을 간직하고 있어요. 주말에 오셔서 가족들과 스포츠도 즐기고 관광지도 가보시고 케이블카, 계곡, 블루캐니언, 양떼목장도 가보시고 여기에서 1박 하시면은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매매가 8천만원 초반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자, 화장실 아담한 세컨하우스로 추천드리는 강원도 평창군 평창읍에 위치한 주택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